먼저 울산 화력발전소 사고의 희생자, 가족 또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정부는 신속한 실종자 수색 그리고 피해 지원에 전력을 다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철저하게 세우겠습니다. APEC 성공과 관세 협상 타결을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 확보 그리고 핵 연료 공급 협의의 진전 또한 중대한 역사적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대통령님과 정부를 전면 지원해 주신 정청래 당 대표님, 당 지도부 그리고 당원 여러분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당정대는 과거에도 지금에도 앞으로도 한몸입니다. 집권당이 빈틈없이 한몸 돼야 국정을 책임지고 국가의 미래가 안정된다는 역사적인 경험을 잊지 않고 늘 새기겠습니다. 대통령님의 국정 운영을 당정의 하나로 뒷받침해 가겠습니다. 초격차 K-APEC 성공을 민생으로 연결시켜야 합니다. 국정과제의 실행과 점검에 총력을 다해 막 살아나고 있는 경제의 불씨를 확실하게 키워가겠습니다. 오늘 논의하게 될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는 헌재 결정의 취지를 존중하는 기초 위에서 국제사회, 시민사회, 그리고 국내 산업계의 요구를 최대한 반영하는 지혜를 찾겠습니다. 회복을 넘어 성장과 도약의 발판이 될 새 정부 예산의 초당적인 국회 통과를 위한 노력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